외로움 팬데믹5부. 외로움에도 이름이 있다. 외로움은 하나가 아닙니다. 모두 같은 외로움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서로 다른 이름을 가진 감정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설명하기 어려웠던 겁니다. 고독, 스스로 선택한 혼자. 고독은 혼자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혼자를 선택한 마음입니다. 책을 읽고 생각을 정리하고 조용히 자신을 돌보는 시간. 이 고독은 사람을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단단하게 만듭니다. 쓸쓸함, 함께였던 기억이 남긴 자리. 쓸쓸함은 누군가와 함께했던 자리에 남습니다. 빈 의자, 두 개였던 컵, 함께 보던 창밖 풍경. 쓸쓸함은 사람이 그리운 감정입니다. 아직 마음이 살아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고립, 가장 위험한 외로움. 고립은 혼자가 아니라 단절입니다. 연락할 사람도 찾아올 사람도 기다릴 이유도 없는 상태. 이 외로움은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늦게 발견되고 가장 깊이 사람을 잠식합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를 구분하지 못했다. 문제는 외로움을 느끼는 게 아니라 어떤 외로움인지 모른 채 혼자 견뎌왔다는 겁니다. 고독은 괜찮지만 쓸쓸함은 나눠야 하고 고립은 반드시 손을 잡아야 합니다. 이 차이를 아는 것만으로도 삶은 조금 달라집니다. 외로움에 이름을 붙이는 순간 우리는 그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게 됩니다. 지금 당신의 외로움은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나요? 그걸 아는 것부터가 회복의 시작입니다. 외로움은 없어져야 할 감정이 아니라 이해받아야 할 감정입니다. 이름을 불러줄 때 비로소 혼자가 아니게 됩니다.